안녕하세요. 일과 삶의 의미. 이 오랜 질문에 대한 탐구를 함께 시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매일 출근하면서 문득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지? 이 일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아, 그럼요. 많이들 하시죠?
일이 때로는 큰 보람과 기쁨을 주지만 또 어떤 때는 정말 창세기 3장의 저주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게 솔직한 현실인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특히 요즘처럼 직업의 안정성이 좀 낮아지고 끊임없이 더 나은 것을 추구해야 할 것 같은 그런 압박 속에서는 일의 의미를 묻는 질문이 더 절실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뭔가 좀 더 깊은 목적, 그런 것과 연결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거겠죠?
네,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에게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있잖아요. 신학연구, 목회 칼럼, 또 직업윤리 보고서, 실제 일터 고민을 다룬 기사까지 정말 다양하던데요.
네, 여러 관점의 자료들이었죠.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성경이 말하는 일과 소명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뭐랄까 요약하는 걸 넘어서 이 오래된 지혜가 오늘 바로 당신의 일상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그 실마리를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저도 기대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일과 소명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으시고 또 일 속에서 의미를 재발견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성경은 일 자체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아, 네.
흔히 일이 죄 때문에 생긴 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보내주신 자료들은 좀 다른 이야기라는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이 많은 오해를 낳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죄로 인해 일의 고통과 수고가 더해진 것은 사실이죠.
네, 그렇죠.
하지만 일이란 본래 타락 이전에 이미 존재했다는 겁니다. 창세기 1, 2장을 보면 하나님 자신이 먼저 일하시는 분으로 등장하시잖아요.
아, 맞아요. 창조 이야기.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면서 기뻐하셨죠. 존 파이퍼 목사님도 이 점을 강조하셨고요. 즉, 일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활동에 속한 아주 본질적인 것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아담도 그냥 빈둥거리며 놀기만 한 게 아니었네요.
그렇죠. 창세기 2장 15절을 보면 아담이 에덴 동산을 경작하며 지키는 일을 맡았다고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경작하고 지키는 일.
네, 여기서 경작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아바드, 아베드가 섬기다, 심지어 예배하다는 의미까지 내포하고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로운데요.
아, 정말요? 아바드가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의 일상적인 노동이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 더 나아가서는 일종의 예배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와, 일상의 노동이 예배가 될 수 있다.
이건 정말 놀라운 관점인데요. 제가 매일 하는 어쩌면 평범하게 느껴지는 그 일이 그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니.
네. 물론 타락 이후에는 팀켈러 목사님 표현처럼 일에 가시덤불과 엉겅퀴, 즉 어려움과 좌절이 생겨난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네, 현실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 자체가 가진 본래의 가치나 존엄성이 사라진 것은 아니라는 점, 이걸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그 창조 세계를 돌보는 청제니적 사명, 창세기 1장의 문화명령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고 심지어 예배와 연결될 수 있는 활동이라는 점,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일을 대하는 태도가 많이 달라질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소명이라는 개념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단어도 참 많이 쓰이는데 이것도 종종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소명, 영어로는 콜링, 독일어로는 Beruf라고 하죠. 이게 흔히 목사님이나 선교사님 같은 어떤 특정 종교 직업만 떠올리기 쉬운데요.
네, 저도 약간 그런 이미지가.
그렇죠. 그런데 자료들은 훨씬 더 넓고 깊은 의미를 강조합니다. 핵심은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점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
네. 그리고 이 부르심에는 크게 두 가지 차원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1차적 소명과 2차적 소명이죠.
1차적 소명, 2차적 소명. 아, 그 둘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1차적 소명이 훨씬 더 근본적이고 중요합니다. 이건 어떤 특정 직업을 갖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존재 자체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존재 자체요?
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께 속하고 그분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부르심이죠. 로마서 같은 곳에 잘 나와 있고요.
아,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고린도후서 5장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회복시키시는 그 일에 동참하라는 부르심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떤 직업을 가졌는지, 사회적으로 뭐 어떤 위치에 있는지, 소위 말하는 수저 계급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즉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의 진짜 정체성을 찾는 것, 이게 가장 우선적인 부르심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정확합니다. 이게 흔들리면 다른 모든 것이 의미를 잃기 쉬워요. 이 1차적 소명이 바로 설 때 우리는 세상적인 성공이나 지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안정감과 정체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2차적 소명은 뭔가요?
2차적 소명은 바로 이 1차적 소명 위에서 펼쳐지는 구체적인 삶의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삶의 모습들?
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재능, 은사, 또 기회를 사용해서 특정한 역할이나 직업, 뭐 의사, 교사, 기술자, 주부, 예술가 등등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도록 부르시는 것이죠.
달란트 비유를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아, 네. 각자에게 맡겨진 달란트. 그럼 이 둘의 관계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1차적 소명 없이 2차적 소명만 추구하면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인가요?
네, 바로 그 점을 자료들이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직업, 즉 2차적 소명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는 하나님과의 관계, 다시 말해 1차적 소명 안에서 발견된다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뒤로 한 채 일 자체의 성공이나 성취에만 매달린다면 그게 아무리 겉으로 화려해 보여도 속이 빈 강정 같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바벨탑처럼요.
네, 그렇죠. 창세기 11장의 바벨탑처럼 인간적인 노력만 남은 헛된 수고가 될 위험이 크죠. 심지어 일에 대한 열심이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와, 무섭네요. 일 자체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이고 그 안에서 내 직업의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것, 이게 핵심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관점이 역사적으로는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도 궁금합니다. 특히 종교개혁 시기에 큰 변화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중세 시대를 생각해 보면 당시에는 성직자나 수도사의 일이 일반 세속 직업보다 훨씬 더 거룩하고 가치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아, 직업에 귀천이 있다는 생각이 있었군요.
네, 팽배했죠.
그런데 종교개혁가들이 이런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특히 마르틴 루터의 만인 제사장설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 동등한 제사장이다라는 선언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이 제사장이다.
네, 그러니까 목회자의 기도나 농부의 밭일이나 주부의 살림살이 같은 모든 정당한 직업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소명, Beruf라고 선언한 겁니다.
와.
성과 속을 나누던 그런 이분법적인 벽을 허물고 평범한 일상 노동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것에 신성한 가치를 회복시킨 거죠. 정말 혁명적인 변화였습니다.
와, 당시로서는 정말 파격적인 생각이었겠네요. 그럼 장 칼뱅은 어떤 역할을 했나요? 루터와 비슷했나요?
칼뱅은 루터의 소명 사상을 이어받아서 더 발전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직업 생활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과정, 즉 성화, sanctification의 과정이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직업 생활이 성화의 과정이요?
네. 그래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고 강조했죠. 이런 생각이 어떤 금욕적인 생활 태도와 맞물리면서 막스 베버가 분석했듯이 서구 자본주의 정신의 발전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종교개혁은 이전에는 좀 하찮게 여겨질 수 있었던 세속적인 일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신성한 의미를 부여했고 모든 정당한 노동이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게 가치 있다는 인식을 확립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오늘날 어떤 직업이든 그 자체로 귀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신학적 토대를 갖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소명이라는 개념을 오늘날 우리의 복잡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그 이야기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현실적인 적용이 중요하죠.
사실 현실은 녹록지 않잖아요. 청년 실업 문제도 심각하고 치열한 스펙 경쟁에 여전히 존재하는 직업에 대한 편견이나 뭐 수저 계급론 같은 자주 섞인 이야기들도 많고요.
맞아요.
또 오마이뉴스 기사처럼 나름 소명을 가지고 시작한 일도 현실적인 어려움과 부딪히면서 의미를 잃어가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의 소명은 무엇인가? 이 질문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자료들이 강조하는 중요한 점은 소명이 반드시 어떤 특정 직업에 대해서 드라마틱한 음성이나 사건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런 게 아니군요.
네, 성경에서도 그런 경우는 사실 소수입니다. 대부분은 좀 더 평범한 방식으로 인도하심을 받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하고 내게 맞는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자료들에서 제시하는 기준 같은 것이 좀 있나요?
Theology of Work 프로젝트 같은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몇 가지 중요한 분별의 원칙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좀 핵심적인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거죠.
어떤 질문들이죠?
첫째는 세상은 지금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 그리고 나는 그 필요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가입니다.
세상의 필요와 나의 기여.
네. 둘째는 하나님은 내게 어떤 재능과 은사를 주셨는가? 입니다. 이건 뭐 성격, 예를 들어 MBTI 같은 도구도 참고는 할 수 있겠죠. 아니면 흥미, 경험 이런 걸 다 포함하는 넓은 의미입니다.
아, 네네.
특히 성령의 은사 역시 교회 담장 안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세상 속 다양한 일터에서 사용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하고요.
세상의 필요, 나의 재능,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셋째는 나의 가장 깊은 갈망은 무엇인가? 입니다. 프레드릭 뷰허너라는 분이 소명을 자신의 깊은 기쁨과 세상의 깊은 필요가 만나는 곳이라고 표현했는데 바로 그런 지점을 찾는 것이죠.
깊은 기쁨과 세상의 깊은 필요가 만나는 곳. 멋진 표현이네요.
네. 피상적인 즐거움이 아니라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열정과 의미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자유와 환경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말씀처럼 더 나은 기회가 있다면 활용할 자유가 우리에게 있지만 동시에 현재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아, 네.
다만 환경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속단해버리는 것, 이걸 프리즌의 함정이라고도 하던데 그런 상황 논리에만 매몰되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여러 요소들을 정말 균형 있게 고려하면서 신중하게 나아가야 하는군요.
케빈 브렌플렉 부부의 나침반 원리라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 즉 1차적 소명을 최우선으로 하고, 둘째, 자신의 재능이나 열정과 세상의 필요가 만나는 지점을 찾고, 셋째, 주어진 자원, 그러니까 시간, 재능, 돈 같은 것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청지기가 되라. 이런 내용이었죠. 네, 핵심을 잘 짚으셨습니다. 그리고 일을 대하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노력도 중요하다고 봐요. 어떤 자료에서는 일을 잡, 그러니까 단순 생계수단, 그리고 커리어, 경력 개발, 마지막으로 vocation, 즉 소명 또는 천직으로 구분하는데요.
Job, Career, Vocation.
네, 이 관점은 우리가 일을 통해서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서 가치를 창조하고 의미를 발견하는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잡 크래프팅이라는 개념도 있잖아요.
아, 네, 들어봤어요.
주어진 일 안에서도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고 업무 방식을 좀 조절하면서 주도적으로 일하는 태도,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결국 무엇을 하는가만큼이나 어떻게 하는가가 소명을 살아내는 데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팀켈러 목사님의 강조한 세 가지 태도가 좋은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태도요?
네. 첫째는 탁월성, 그러니까 기술을 연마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 둘째는 윤리와 정직성, 셋째는 신앙과 일의 통합입니다.
탁월성, 윤리정직성, 신앙과 일의 통합.
네. 단순히 일을 잘하는 것을 넘어서서 정직하게 행하고 또 일터에서 신앙인으로서의 가치를 드러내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청지기 의식, stewardship, 즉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맡아 관리한다는 마음가짐.
아, 청지기 의식.
그리고 부르심에 응답하는 책임감, responsibility. 이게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처럼 아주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결국 소명을 이루는 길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발견하고 다듬어간 소명을 실제 일터에서 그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일터는 뭐랄까 이상과는 다른 현실적인 문제들이 늘 존재하잖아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 여기가 제일 어렵죠. 일터는 단순히 월급을 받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 예를 들면 공정함, 정의, 사랑, 정직, 섬김 같은 것들을 실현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이나 골로새서 말씀처럼요.
네.
특히 리더의 위치에 있다면 그냥 관리자를 넘어서서 직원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섬기는 servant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과 지상주의가 아니라 사람을 세우고 좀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함께 일하기 정말 어려운 동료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참고 이해해주는 것만이 답은 아닐 텐데요.
맞습니다. 여기서 긍휼과 공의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어려움을 겪는다면 도와야겠죠. 하지만 지속적인 게으름이나 무례함 혹은 비윤리적인 행동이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성경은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고 에베소서 4장 가르치고 심지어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9까지 합니다.
아, 그렇게까지요?
네, 즉 무조건적인 수용이 아니라 때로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단호하게 문제를 지적하고 바로잡으려는 노력, 그리고 공정한 원칙에 따른 대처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균형 감각이 정말 중요하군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세상이 쉽게 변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내 노력이 너무 작고 보잘것없게 느껴질 때, 그럴 때는 어떻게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 그렇죠. 그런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죠. 팀켈러 목사님이 톨킨의 니글의 이파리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설명하신 부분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니글의 이파리요?
네, 우리의 일이 이 땅에서 뭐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거나 세상을 완벽하게 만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향이라는 거예요.
방향?
네, 우리의 일이 비록 작고 불완전해 보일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향한 나침반처럼 올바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면 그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과 노력이 결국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완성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침반이라는 비유 마음에 깊이 와닿네요. 불완전하지만 방향을 가리키는 것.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혹시 소명이라는 이름으로 오히려 일중독에 빠지거나 번아웃되는 위험은 없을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소명이 일중독의 변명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만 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거든요. 삶의 다른 중요한 영역들, 휴식, 예배, 가정, 친구, 공동체 이런 것들도 함께 주셨습니다. 이 모든 영역에서 균형을 찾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거룩한 부담감과 건강한 자기돌봄 사이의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네, 균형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일과 소명에 대한 성경적 관점을 정말 깊이 있게 탐구해 보았습니다. 일이 벌이 아닌 선물이며 가장 중요한 1차적 소명은 직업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점.
네, 그게 핵심이죠.
그리고 우리의 2차적 소명인 직업은 바로 그 관계 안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는다는 것. 이 점들을 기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네요.
그리고 종교개혁을 통해 모든 정당한 일이 거룩한 소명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고요. 또 무엇을 하느냐뿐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 탁월함, 정직함, 청지기 의식, 책임감 같은 것들이죠. 이것이 소명을 살아내는 데 핵심적인 요소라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완벽한 소명의 직업을 찾아 헤매기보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 자리, 하고 있는 그 일 속에서 먼저 기회를 발견해야 하는 건 아닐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당신의 1차적 소명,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삶의 중심에 놓을 수 있을지, 그리고 당신의 일터를 통해 어떻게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청지기의 삶을 조금이나마 살아낼 수 있을지, 오늘 당신이 내디딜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이 깊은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